매일 아침 영양 꼭 챙기세요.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시느니라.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의 장식이 되리니 네가 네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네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네 잠이 달리로다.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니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네 이웃이 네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오늘 말씀 11절과 12절을 보면 여호와의 징계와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 때문입니다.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는 결코 징계받는 대상을 괴롭게 하거나 고통스럽게 하려는 목적으로 징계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으면 하나님의 뜻을 오해할 경우가 많습니다. 나를 미워하거나 싫어하기 때문에 징계를 하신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나 선택받은 백성이었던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볼 때에 하나님은 그들의 죄에 대해서 심판하실 때에도 심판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징계와 심판을 통해서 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그들을 새롭게 고치기 위한 과정 가운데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징계를 주시는 하나님의 동기는 징계를 받는 자를 온전하고 아름답게 세우기 위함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잘못된 길로 갈 때, 세상에 빠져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할 때 우리를 고치시기 위해서 때론 매를 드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지 않고 무관심하다면 아무렇게나 막 살아도 방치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는 인생은 어떤 인생인가? 유기된 인생이라고 하십니다. 마치 주인이 없는 유기견처럼 버려진 인생입니다. 주인이 없어서 행복할까요? 주인이 없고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아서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어서 행복할까요? 아닙니다. 그것은 비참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징계의 매를 드셨다면 그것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지 않아야 합니다. 예레미야 애가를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하는 현실을 보면서 눈물로 기도했던 선지자입니다. 그는 심판과 징계를 통해서 다시 하나님의 백성들을 거듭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레미야 애가 3장 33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자녀를 사랑하지 않고 무관심한 부모는 자녀를 방치할 것입니다. 세상에 푹 빠져 살아도 돌이키라는 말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 자녀를 사랑한다면 어찌 자녀가 어두운 죄악과 세상에 빠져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보고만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죄악을 범하고 하나님의 뜻과 정반대의 길을 가는데도 성공하고 부자가 되고 출세한다면 그것은 복이 아니라 저주입니다. 우리는 세속적인 형통과 성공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 삶의 목표는 거룩입니다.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참 지혜자의 삶입니다. 거룩하시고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자녀다운 거룩하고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거룩한 지혜자의 삶을 살아가는 자는 어떠한 삶을 추구할까요? 13절에서 15절 말씀을 보면 은을 얻는 것보다 정금을 얻는 것보다 진주보다 지혜의 가치를 두며 살아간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가르침과 징계를 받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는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복을 누리게 됩니까? 16절과 17절에 보면 장수와 부귀와 평강을 누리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는 코로나19라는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자에게는 두려움이 아닌 평강의 길로 나가게 하십니다. 우리는 코로나 블루라고 하는 코로나로 인한 우울증과 불안이 증가하는 시대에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자에게 24절부터 26절의 말씀을 보면 계속해서 강조해서 반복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두려움이 아닌 평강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거룩한 지혜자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지켜주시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27절부터 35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지혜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자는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다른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라고 하십니다. 그 구체적인 모습을 언급합니다. 27절부터 28절의 말씀은 이웃에게 선을 베풀며 살라고 합니다. 마땅히 베풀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라고 하십니다. 선을 베풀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라고 하십니다. 선을 행할 수 있는 기회를 다음으로 연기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 기회를 붙잡고 적극적으로 이웃사랑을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29절부터 31절의 말씀을 보면 이웃과 좋은 관계를 맺으며 살고 다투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웃을 해치려고 모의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32절에서 35절까지 말씀은 겸손하고 정직한 의인의 삶을 살라고 하십니다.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이 은혜 주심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겸손하고 정직한 삶을 살지 않고 빨리빨리 성공하고 출세하고 세상적인 형통을 추구하다 보면 우리는 31절과 32절의 말씀처럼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게 되고 패역한 자의 길로 가게 됩니다. 성급하게 번영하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며 그런 사람들처럼 행동하고 그들의 길로 달려가는 순간 하나님의 저주를 받게 된다고 하십니다. 그러나 정직하고 겸손한 자를 하나님이 만나 주십니다. 하나님과 깊은 연결, 즉 교통하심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세상과 하나 되는 삶을 버려야 합니다. 죄와 하나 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하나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자에게 주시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아 누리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때론 고난과 징계를 통해서도 우리를 바른 의의 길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고난과 징계를 주시는 하나님의 본심을 잘 깨닫게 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거룩하고 지혜로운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시며 그 악인의 길로 달려가지 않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과 하나 되어 정직하고 겸손한 믿음의 삶, 지혜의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선을 베풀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시고 사랑을 실천하는 삶이 되어 인간관계에서 주시는 평안과 기쁨까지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